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성장시키는 특별한 교육 현장.
남들이 가지 않는 분야에 좀 관심을 갖고.
차별화된 수업에 관심이 있어서 듣게 되었습니다.
급속하게 변하는 사회 환경에 발맞춰 달라지는 교육. 나만의 커리어를 개발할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시다고요? 시공간의 제약 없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수 있는 배움의 현장으로 가보시죠. 최근 나이가 들어서도 도전을 멈추지 않는 현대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매장을 운영하느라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다는 송영미 씨. 매장 정리 등 일을 하면서도 손님이 드문 시간을 이용해 꼭 하는 일이 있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자리에 앉아 뭔가를 봅니다. 지금 뭘 보고 있는 건가요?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또 대학을 다니고 있거든요. 어, 제 일에서 어, 한방 건강이 굉장히 중요해서 어, 그 한방건강학과의 약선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전통 한의학 이론과 현대 식품영양학 이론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있다는데요. 일을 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어 참 좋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요. 식초를 배우면서 느꼈던 것들이 조금 더 체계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새로운 분야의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곳 디지털대학교에서는 한방건강 외에도 한방바탕의 미용교육, 요가명상, 웰니스 문화관광과 등 차별화된 전공이 특징이랍니다.
우리 대학에는 옛것과 새것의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문화에 관심을 갖고 이를 계승 발전시켜 나가는 것과 새로운 시대적 흐름에 따라 웰빙에 중점을 둔 특별한 교육과정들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엔 비대면 교육 방식이 선호되는 만큼 디지털대학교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디지털대학교는 어떻게 교육이 이루어질까요?
손상, 디지털 문화 환경 안에서, 다시 말해서 우리 사이버상에서 모두 이루어지는 수업을 받음으로써 시간, 장소, 공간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지 자유롭게 공부를 하고, 그런 공부를 통해서 사이버상에서 수업, 저, 시험을 통해서 학점을 이수하게 됩니다.
이곳 교육 환경은 보통의 온라인 교육처럼 그저 듣기만 하는 수업이 아니라 대면 수업처럼 화상 시스템을 활용해 소통하며 진행되는 장점이 있는데요. 학생들의 호응 역시 좋다고 합니다.
중점적으로 설명.
오프라인 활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런 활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어, 이제 웰니스 테마 여행하고 현장 실습하고 그리고 이제 동아리 활동을 주로 했습니다.
참여도가 높은 디지털대학교 교육인 거죠.
창덕궁에서 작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월 일에서 이 회 정도 웰니스 테마 여행이나 현장 실습이나 이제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이제 오프라인 활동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면서 뭐 자연스럽게 그 화상 시스템을 이용한 온라인 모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가 학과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아니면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뭐 자격증 스터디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에서 그치지 않고 전문가 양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뚜렷한 목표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한답니다. 때문에 온라인 수업에도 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실습 또한 중요한데요. 한방건강학과 실습 현장, 어떤 걸 교육하고 있는 건가요?
호흡기 질환에 많이 쓰이는 재료들이랑 호흡기 질환을 간단하게 이론을 공부를 했어요. 원래는 저희 한방공학과가 음식 실습 이런 게 많은데 코로나 상황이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약차로 지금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재와 음식의 조화를 이론만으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 본다는 것. 이론으로 배웠던 내용을 실습을 통해 직접 해보니 어떤가요?
집에 가서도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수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약선 쪽, 발효 쪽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 음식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고객들하고 이렇게 상담하면서 이제 또 주문도 받고 면역력을 좀 살릴 수 있는 약선 쪽은 어떤 식으로 좀 해나가야 될지 이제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지금 음식을 만들어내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전공의 실습이 이루어지는데요. 인도 전통 요가를 기반으로 하는 교육을 통해 요가 명상 지도사를 키워내기도 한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건강생활, 문화생활을 추구, 자격개발까지 할 수 있는 과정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우리 대학을 통해서 학생들이 꿈을 이루는 대학, 행복한 대학으로 성장해 나가고자 합니다. 도전하는 순간부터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십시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갈 평생교육, 시간 제약받지 않는 디지털 교육으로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세요.